에베소서 2장. 불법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그리스도께서 살리셨도다. 전에는 너희가 세상과 공중의 세력을 잡은 지배자를 따라서 걸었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자녀들 속에서 일하는 그 영이라. 과거에 우리도 다 그 속에서 우리 육체의 욕심들 속에 행하였으며 육체와 정신의 욕망들을 충족시켜 본질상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진노의 자녀들이었다. 그러나 자비로 충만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의 크신 사랑 때문에 심지어 죄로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도다. 너희는 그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시고 그분과 함께 우리를 하늘에 앉게 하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부유하심이 얼마나 측량할 수 없는 것인지 오는 시대에 보여주시려는 것이라. 너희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음이니 그 믿음이 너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물이라. 행위들로부터 난 것도 아니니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하나님의 만드신 피조물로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하도록 창조되었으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미리 정하신 것은 우리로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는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전의 육신으로서는 이방인이었고 몸에다 손으로 행하여 할례자라고 불리던 사람들에게 무할례자들이라고 불렀던 것을 기억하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가 없이 이스라엘 나라 밖에 멀리 있던 이방인들이며 약속의 언약들과 상관없는 외인이며 세상에서 소망도 하나님도 없던 자들이라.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 멀리 떨어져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의 그 피로 그분 안으로 가까이 오게 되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요 둘로 하나를 만드시고 우리를 갈라놓는 중간담을 헐어버리셨으니 원수되게 했던 것들 곧 법령 안에 있는 명령들의 그 율법을 그리스도 자신의 육체로 폐지하셨도다. 그 둘을 몸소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들어 그렇게 평화를 만들고 그 원수된 것을 십자가에 의해 아주 없애버리시고 둘로 하나의 몸을 이루어 하나님과 화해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던 너희와 또 가까이 있던 그들에게 오셔서 평화를 선포하시니라. 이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둘 다 한 성령으로 아버지께 나감을 얻게 되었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더 이상 낯선 자나 이방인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의 시민들로서 하나님의 집에 속한 가족들이라.
더욱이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기초 위에 세워진 자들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몸소 모퉁이에 놓인 머릿돌이 되셨도다. 그리스도 안에서 각각 모든 건물마다 골격이 꼭 맞게 같이 결합하여 주 안에서 거룩한 성전으로 지어져 가니 너희 또한 주 안에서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하실 성전으로 함께 지어졌느니라.